KTX 뚜벅이 여행, 이번에는 포항에 도전하려 합니다. 연일 계속되는 비 소식에 여행 계획만 세우다가 삼 주가 흘렀습니다. 비가 오더라도 그냥 떠나렵니다. KTX를 타기 위해 서울역에 와 있습니다. 포항은 뚜벅이 여행이 쉽지 않다고들 하던데 과연 가능할까요? 포항 여행 계획을 짜다 보니 크게 두 개의 지역으로 자연스럽게 나눠지더라고요. 스페이스워크와 죽도시장, 영일만 전망대가 있는 A권역, 호미곶, 구룡포 근대문화 역사거리가 있는 B권역. 숙소는 죽도시장 근처로 예약을 했습니다. 포항역에서 A권역 그리고 B권역 간의 이동은 구천 번 버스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남쪽으로 내려갈수록 하늘엔 구름이 가득하고 빗방울이 굵어지네요. 이번 여행 괜찮을까요? 오후 한 시 십오 분 포항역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비가 내리지 않고 있네요. 숙소의 체크인이 오후 네 시라 환호공원과 영일대 해수욕장이 있는 영일대 전망대를 먼저 들러보려 합니다. 환호공원 스페이스워크까지는 구천 번 버스를 이용하려 합니다. 포항역 버스 정류장은 흥해 방면과 시내 방면 탑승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흥해 방면 탑승대에서 탑승하면 되는데 노선 안내를 보니 배차 간격이 삼십육 분이나 되네요. 구천 번 버스를 이동을 위한 메인 노선으로 생각했는데 어쩌죠? 지도 앱을 검색해보니 십육 분 후에 온다고 해서 기다렸다 탑승했습니다.
지금 보니 구천 번 버스가 급행버스였네요. 시내와 국도를 넘나들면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환호공원 정류장에 내렸습니다. 포항역에서 이곳까지 이십육 분이 걸렸네요. 환호공원 입구에 들어섰는데 저건 뭐죠? 어? 스페이스워크 운행 중단? 강우나 강풍이 불면 출입이 통제된다고 하던데 지금은 비도 안 오는데. 그래도 이곳까지 왔으니 출입은 안 되더라도 보고는 가야겠죠. 공원 입구 주차장을 지나 높다란 계단을 올라서면 인공폭포 조형물이 보입니다. 그런데 스페이스워크는 어디에 있는 거죠? 저기 산꼭대기 보이는 구조물인 것 같은데, 아니 저걸 왜 산꼭대기에 만들어 놓은 거죠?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가나요? 그러고 보니 환호공원 규모가 꽤 큰 공원이네요. 편집하면서 검색해보니 총 넓이가 오십일만 평이 넘는다고 합니다. 포항시립미술관도 있고 야외 조각 전시도 있어서 여유있게 산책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상 악화로 인해 스페이스워크 운영이 중단되었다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제가 볼 땐 지금 상황이 기상 악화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이어지는 오르막을 이십 분 정도 걸어 올라왔습니다. 와, 생각보다 구조물이 훨씬 크고 높네요.
스페이스워크는 포스코가 기획, 제작, 설치하여 포항시에 기부한 체험형 조형물이라고 합니다. 트랙 길이 삼백삼십삼 미터, 계단 개수는 칠백십칠 개라고 합니다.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 정말 아쉽네요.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면 운행이 중단되는가 봅니다. 우와, 밑에서 보기만 해도 아찔한데요. 막상 실물을 보니 못 올라가는 게 다행인 것 같아요. 해안도로를 따라 영일대 해수욕장으로 가기 위해 반대편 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이곳에 스페이스워크 계단 모형이 있네요. 가까이서 보지 못해 아쉬웠는데 계단이 이렇게 생겼네요. 해안도로로 나왔습니다. 흐린 날씨지만 바다를 보니 답답한 가슴이 확 트이는 느낌이 듭니다. 갈매기들도 이미 비 소식을 알고 있는 걸까요? 영일대 해수욕장의 모래 유실을 막기 위해 심어둔 테트라포트 위에 빼곡히 앉아있네요. 해안도로를 따라 십여 분 정도 걷다 보면 횟집들이 모여있는 포항 설머리 물회지구라는 곳이 나옵니다. 이곳 초입에 있는 유명한 물회 맛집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마라도회식당이라는 곳인데 생활의 달인에도 소개되었다고 하더라고요. 평일 점심시간이 한참 지나서인지 손님이 많이 보이진 않네요. 물회는 최강달인 물회와 물회 두 가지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해서 밥을 먹고 싶은데 영상에 담기 위해 물회를 먹어야 하는지 잠시 고민을 했지만 결국 그냥 돌아섰습니다. 왜냐하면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비가 더 많이 오기 전에 영일대 전망대를 돌아보려 합니다.
때늦은 점심 식사도 뒤로하고 영일대 전망대 영상에 집착하는 이유는 이곳이 사진이 잘 나오는 포토스팟이기 때문이랍니다. 화창한 날씨보다는 구름이 살짝 드리워진 날씨가 더 멋진 사진이나 영상을 만들어주는데 바로 지금인 것 같아요. 바다 위에 놓인 영일교를 따라 걷다 보니 과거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느낌이 드네요. 이곳에서의 인증샷은 필수겠죠. 영일대 전망대는 이 층으로 지어진 누각으로 정식 명칭은 영일정이었네요. 누각에 올라서니 좀 전에 들렸던 스페이스워크와 영일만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은 야경이 아름다운 곳으로도 유명하답니다. 조명이 켜진 스페이스워크와 불 밝힌 포스코의 야경이 볼만하다고 하네요. 이곳은 꼭 들러보세요. 빗방울도 굵어지고 호텔 체크인 가능 시간도 지나서 호텔 체크인을 하려 합니다. 시내에 위치하고 평점도 좋아서 예약을 했는데 막상 도착해보니 조금 당황스럽네요. 외관은 호텔이라기보다는 연인들을 위한 아기자기한 모텔 같습니다. 배정받은 객실은 삼백일 호입니다. 룸 컨디션은 비즈니스 호텔 같은 느낌이고 객실에는 정수기, 전자레인지, 에어드레서가 구비되어 있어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방이 벽으로 꽉 막힌 구조라 어딘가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나마 작은 창문이 하나 있는데 열어보면 이것도 회색 담장으로 막혀 있답니다. 샤워를 하는데 샤워기 노즐이 파손되어 물이 옆으로 새어나오네요. 궁금한 게 생겼어요. 호텔과 모텔의 차이는 뭔가요?
샤워를 마치고 호텔을 나왔습니다. 호텔에서 도보로 육 분 거리에 있는 죽도시장을 돌아보려 합니다. 늦은 점심 겸 저녁도 이곳에서 해결하려고요. 여기네요, 죽도시장. 어? 이 분위기 뭐죠? 그리 늦은 시간도 아닌데 대부분의 점포들은 이미 문을 닫았고 그나마 열려있는 점포들도 속속 문을 닫고 있네요. 오늘은 제대로 된 시장 구경은 힘들 것 같고 식사가 가능한 식당을 찾아야겠어요. 여행 오기 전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죽도시장 맛집 지도를 만들었는데 영업시간을 검색해보니 장기식당이 아직 영업시간이네요. 장기식당은 삼 대째 이어오는 육십오 년 전통의 곰탕 맛집이라고 합니다. 곰탕 소를 주문했습니다. 곰탕과 수육의 재료로 한우 소머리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소문처럼 고기가 정말 푸짐합니다. 오랜 시간 구워서 그런지 찐득한 국물에 고기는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식감입니다. 마치 시골 장터에서 맛볼 수 있는 곰탕의 느낌이네요. 고기를 양파간장에 찍어 먹으니 제맛이네요. 장기식당의 영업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식사는 물론 반주를 곁들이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잘 먹고 나왔습니다. 우천으로 인한 스페이스워크의 운영 중단, 그리고 생각과 달랐던 호텔의 룸 컨디션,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았던 대중교통까지 일 일차 KTX 뚜벅이 포항 여행이 다소 매끄럽지 못했네요. 내일은 한 시간 이상 직행버스를 타고 호미곶으로 이동을 해야 하는데 괜찮을까요? 내일을 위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좀 쉬어야겠어요. 우리 내일 봐요.